네, 안녕하세요. 부산의 오래된 식당을 소개해드리는 사먹사전입니다. 사먹사전 81번째 이야기는 부산 진구 수정동에 위치한 창녕식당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여기는 또 창녕식당 진시장 안에 있는 수정상가아파트 1층인데요. 굉장히 낡고 허름한 그런 오래된 그런 약간의 주상복합의 원조라고 해야겠죠, 여기가. 네, 1층에 이렇게 상가들이 즐비해 있는데요. 찻집도 있고요. 뭐 미용실, 의상실, 횟집들, 그 다음에 중국집, 짬뽕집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몰려 있습니다. 정말 딱 봐도 뭔가 영화 세트장 같은 느낌인데요. 저희가 이 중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식당은 창녕식당이라는 곳입니다. 회 비빔밥, 회 비빔국수로 되게 유명한 집인데요. 장사를 또 40년 넘게 해온 그런 집입니다. 하여튼 오늘은 저희 창녕식당 가서 회 비빔밥 한 그릇 해보겠습니다. 바로 한번 가보시죠. 예. 네, 저희 여기 가게 들어와서 앉았고요. 굉장히 뭐라 해야 되죠? 천장은 딱 제 키만 합니다. 제 키만 하고 바로 뒤에 바닥도 보이시죠? 이게 진짜 꾸미지 않은 레트로 복고 그 자체 아닐까요? 하여튼 저희는 주문은 회비빔밥 2개랑 또 배도 좀 고파가지고 김밥도 한 줄 부탁드렸습니다. 여기는 창녕식당 말고도 횟집 여러 군데가 모여 있거든요. 그 중에서 저희는 오늘 창녕식당 한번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요, 회비빔밥 같은 경우에 가격이 6,000원입니다. 일단 이게 좀 충격적인 가격인데요. 과연 가성비가 어떨지 좀 집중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제 리액션을 한번 기대해봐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우선 이렇게 한 상 차려졌는데요. 밑찬은 요게 답니다. 쌈장과 마늘고추, 회 비빔밥에 집중해라 라는 것 같은데요. 회 비빔밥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 밥이 한 켠에 있고요. 위에 깨소금에 참기름 살짝 뿌려져 있고 여기 회가 있는데요. 여기 회에서 집중해야 될 점은 와사비에 버무려져 있습니다. 회가 초록빛을 뜨지요. 아까 제가 봤는데 어머니께서 와사비에 회를 이렇게 묻히시더라고요. 저 이런 스타일 진짜 태어나서 처음 봤습니다. 이 버무려져 있는 고추냉이가 어떤 역할을 할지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. 그 다음에 뭐 갖가지 야채와 회, 그 다음에 다진 마늘 정도고, 횟감 자체는 지금 보니까 밀치입니다. 요거는 뭐 철마다 조금씩 바뀌는 것 같던데, 밀치 같은 경우에는 그 숭어 중에서도 이제 참숭어, 가숭어가 있죠. 가숭어의 경상도 방언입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 회덮밥의 회 양도 6,000원 치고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. 정말 많고 밥 양도 푸짐하고요. 일단 요거 가지고 좀 부족할 것 같으니까 초장 저는 살짝 좀 더 뿌려 놓겠습니다. 그래서 한번 비벼볼게요. 비벼놓고 나니까 그 참기름 고소한 냄새 아주 코를 찌릅니다, 진짜. 자, 이렇게. 신기한데 굉장히 독특합니다. 이 고추냉이가 버무려져 있는 회가요, 먹으니까 약간 뭐라 해야 되지, 초밥을 초장에 찍어 먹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요? 고추냉이 향이 끝에 이렇게 아린 맛이 싹 도는데 그래서인지 이 회가 비린 건지 아닌 건지 구분이 안 갑니다. 일단 회만도 한번 먹어볼게요. 회 자체도 씹으면은 그 고소한 지방 맛이 올라오는데 와사비가 버무려져 있으니까 뭐라 해야 되지, 회 맛이 독특합니다. 하여튼.
그리고 요 매운탕. 자, 여기 회 비빔밥을 시키면 매운탕을 내어주시는데요. 사실 6,000원 회 비빔밥에 매운탕이라 대단한 거죠. 이건 진짜 대단한 건데 모양 내기용, 구색 맞추기용 매운탕이 아니라 건더기도 정말 푸짐합니다. 알이 배져 있는 생선인지 알도 둥둥 떠 있고요. 자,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진하다, 진하다. 매운탕 맛있습니다. 이 확실히 부산 스타일답게 산초가루 듬뿍 들어가 있고요. 기름진 정도도 딱 완전 고깃국처럼 기름지고 맛있습니다. 이거 곁들이로 내어주시는 매운탕 치고는 너무너무 감동적인 맛입니다. 자, 그리고 김밥. 혹시 양이 모자랄까봐 김밥도 부탁드렸는데, 김밥 자체는 사실 좀 무난해요. 무난한데 매운탕이랑 먹기에 너무 좋은데요? 진짜 별거 없습니다. 어묵, 시금치, 단무지, 유부, 당근 끝인데 요거 이렇게 딱 약간 라면에 김밥 찍어 먹듯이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. 아, 생선살. 야채도 싱싱하고요. 이 초장 양념장도 새초롬한데 무엇보다 여기서 좀 가장 큰 특징은 그 고추냉이에 버무려져 있는 회가 아닌가. 그게 굉장히 이 끝맛에 있어서 제가 처음 먹어보는 회비빔밥의 맛입니다. 아, 매운탕 제대로다 진짜. 아, 산초도 많이 들어가니까 시원하고 좋네. 좀 상대적으로 좀 주머니가 가벼우신 또 어르신들 또 한잔 하시기에 와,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완전 어르신들 아지트겠는데요 진짜. 뭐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뭐 내용물이 부실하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었고요. 야채도 너무 싱그럽고 진짜 초장 양념장도 되게 맛있었습니다. 회 자체는 무난무난했지만 뭔가 그 고추냉이에 절여져 있고 그런 부분들 정말 특색 있는 가게가 아닐까 싶은데요. 내어주시는 매운탕도 진짜 이거는 팔아도 될 매운탕. 6,000원에 이거에 이거다. 와, 감동입니다. 정말 감동이고 그 마산 고관에 갔을 때 느꼈던 그 감동 또 오랜만에 다시 재현되는 그런 느낌인데요. 하여튼 너무 감사히 잘 먹었고 시장 통해서 먹는 회밥, 이런 느낌 너무 좋습니다. 또 40년 넘게 장사한 내공이 여지없이 드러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하여튼 너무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 너무 감사히 잘 먹었는데 또 하나 감동받은 게 계산하면서 한 건데 김밥이 1,500원이래요. 그래가지고 저희 13,500원 나왔는데요. 대박 아닙니까? 어떻게 진짜 어디 가서 이 돈에 저희가 둘이서 배부르게 회비빔밥 먹겠습니까? 너무 감동 많이 받았습니다. 네. 근데 하나 딱 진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엄청 삐까번쩍하고 깨끗한 그런 건 아닙니다. 가게가 더럽다 이건 절대 아니고요. 저희가 이게 주방도 좀 허락받고 구경도 하고 했는데 그냥 상가가 오래되다 보니까 노후한 느낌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런 거에서 올 수 있는 그런 뭐라 해야 되지? 쾌적하지 못함은 감안하셔야 되는 식당이 아닌가. 그래서 그런 거 예민하신 분들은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일단 어머니 너무 친절하시고 가격 너무 저렴하고 특색도 있고 오래 장사하는데 또 이유가 있다 확실히 느낍니다. 진짜 정말 따뜻하게 한 끼 너무 잘 먹었고요. 저희는 그럼 다음번에 또 맛있는 식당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.